논리 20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제가 12시 다 돼가고 있어요. 제가 오늘 너무 피곤해가지고 <laughs> 정말 제가 요즘에 일주일에 이제 3일을 밖에서 지내잖아요. 그래서 먹는 것도 부실하고 그다음에 이제 잠자리도 편하지 않다 보니까 이게 기숙학원 가는 날은 아무래도 뭐 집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좀 힘들고, 그다음에 이제 하루 정서는 게스트하우스에서 자는데 기준이 편한 곳이 아니라 제일 싼 곳을 찾다 보니까 썩 쾌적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금요일쯤 되면, 목금 되면 정말 너무 힘들더라고요. 목요일 날 같은 경우는 아침에 수업이 있는데 혀가 술 취한 것처럼 그렇게 움직이더라고요. 너무 피곤하니까. 그래서 오늘 좀 지쳐 쓰러져 있었습니다. 이 먹는 거라도 잘 먹어야 되는데 빨리 열심히 벌어가지고 <laughs> 소고기 좀 많이 사 먹어야겠어요. 자, 사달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자, 들어가죠. 보시면 이제 우리 교재 69쪽이고요. 자, 이제 우리가 필요한 게 술어 논리를 기호화하는 걸 연습했으니까 이제 이런 기호화했을 때 어떻게 참인지 거짓인지 파악을 할 것인가 이런 것들 이제 해봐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4번에서 다루는 게 이러한 양화사를 포함한 문장들의 진리 조건이라는 거 따져볼 거고요. 다만 이제 여기서 대체예라는 개념이 필요한데요. 이런 거죠. 같이 볼게요. 우리 술어 논리 문장에서 양화사를 제거하고 X라는 변항을 구체적인 이름으로 대체하면 양화사를 포함한 문장에, 그러니까 그 문장들의 구체적인 사례를 얻을 수가 있죠. 이것을 우리가 대체예라고 하는데 그냥 우리는 편하게 예라고 할게요. 이를테면, 그죠? 이거나 보편 양화사, 그 다음에 존재 양화사 들어가 있을 때 이를테면은 이 모든 X 중에 하나인 S가, 그죠? 이게 적용이 된다는 거니까 AS는 그죠? 이 보편 양화사 들어간 이 문장의 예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물론, 그죠? 어떤 X에 대해서 X는 A이다도 뭡니까? 여기에 속하는 구체적인 대상 S를 집어넣으면 AS라는 것이 이 존재 양화사의 하나의 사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그냥 가볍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진리 조건 한번 보시면 보세요. 우리 이것이 참이라면 모든 x에 대해서 AX가 참이라는 것은 뭡니까? 존재하는 모든 이름들에 대해서 A이다라는 설명이 다 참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만히 보면 이 보편 양화사의 진리 조건은요, 이것이 참이라고 주어졌을 때는 뭡니까? 여기에 속하는 모든 것들 A, B, C 등등 해가지고요. 이 각각이 모두 참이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런 대체예들의 연원으로 표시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죠? 어렵지는 않죠. 그래서 모든 x에 대해서 AX가 참이라는 것은 뭡니까? 모든 이름들이 다 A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거니까 그러면 결국 연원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다음에 자, 어떤 x에 대해서 ax가 참이라는 것은 이런 거죠. 적어도 존재하는 여러 이름들 중에서, 그죠? A를 만족하는 x가 하나 하나 있다는 거니까 그러면 얘는 뭐로 표현될 수 있는 거예요? 존재하는 것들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그죠? 하나만 만족하더라도 존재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대체예들의 뭐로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선언으로 표시할 수가 있는 거죠. 어렵지는 않을 거고요. 괜찮죠? 개념 이해하시고요. 자, 그다음에 3번에 타당성 증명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런 거예요. 우리 왜 문장 논리하고 똑같은데요. 타당하다는 개념은요. 뭐였죠? 문장 논리에서도 전제들이 모두 뭐일 때, 전제들이 모두 참일 때, 그 다음에 결론도 반드시 뭐가 되면 참이 되면 우리가 이때는 타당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술어 논리에서 타당성을 증명할 때는요. 전제들이 모두 참이라고 가정한 다음에 결론도 참이라는 것을 보이면 되는 겁니다. 그죠? 전제들이 모두 참일 때 그 결론이 항상 나온다면 이것은 참이 되는 거죠. 그죠? 보시고요. 그다음에 반대로 모든 전제들이 참인데 결론이 거짓이 되는 경우가 있다면 그 논증은 부당한 논증이 되는 거고요. 물론 결론이 거짓이 된다는 것은요. 결론을 거짓으로 만드는 뭐가 있어요? 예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반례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실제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볼게요. 우리 70쪽 한번 가봅시다. 예 나와 있죠? 자, 우리 이렇게 했어요. 요게 이제 이 선이 우리가 전제까지고요. 그 다음에 그죠? 요 앞이 전제, 여기가 결론이 되는 거죠. 한번 볼게요. 모든 사람은 인나를 좋아한다. 그 다음에 결론. 따라서 기태는 인나를 좋아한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모든 이니까, 그죠? 자, 모든 x에 대해서 x를 사람이라고 했을 때, 그죠? 모든 사람은 누구? 인나를 L 좋아한다. 이렇게 하게 되면 그다음에 결론은 뭐가 되는 거예요? 기태라는 구체적인 대상도 인나를 좋아한다는 건데 별건 아니고요. 이 전제가 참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러면 뭡니까? 이 전제에 속하는, 그죠? 모든 예들이 뭐가 돼요? 참이 되기 때문에 따라서 이 대체도 뭐가 되는 겁니까? 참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이게 지금 보편 양화사가 붙어 있기 때문에, 그죠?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모든 대체예들이 참이 되고 따라서 대체예 중에 하나인 기태가 인나를 좋아한다로 참이 되는 겁니다. 특별히 식을 쓰지는 않았어요. 그죠? 이거는 우리가 말 그대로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2번 보면 이거죠. 기태는 인나를 좋아한다. 따라서 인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하게 되면 해보죠. 기태가 인나를 좋아한다. LKI 하고요. 그 다음에 결론은 뭡니까? 뭐, 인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는 건데 보세요. 이 전제가 참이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적어도요. 그죠? 어쨌든 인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적어도 하나는 존재하는 거니까 뭐 붙일 수 있어요? 존재 양화사 결합해가지고요. 그죠? EX, LXI도 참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죠? 어떤 X에 대해서 LXI도 참이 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다른 사람은 아니더라도 기태 하나만 있으면, 그죠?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죠? 요거는 직관적으로 보시면 끝나는 부분이죠.
네, 3번 보면, 아, 물론 이제 이런 직관 말고 규칙 배울 겁니다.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그다음에 3번 보시면 얘는 한번 보죠. 기태는 인나를 좋아한다. 따라서 모든 사람은 인나를 좋아한다. 그럼 한번 보세요. 기호화하게 되면 기태가 인나를 좋아한다는 구체적인 사례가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결론이 모든 x에 대해서 LXI라는 건데, 모든 x에 대해 LXI라는 건데 이게 참이라고 할지라도요. 기태 말고 뭡니까? 다른 이름들은 확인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다른 대체애들이 모두 이것을 만족한다는 것을 증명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확인한 건 기태의 한 가지 사례뿐이니까. 그래서 LXI를 만족하지 않는 반례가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논증은 뭐가 되는 거예요? 부당한 논증이 되는 거죠. 그죠? 이거 한번 보시고요. 괜찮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기본을 이해했으니까 이제 필요한 거 나오죠. 드디어 나옵니다. 그죠? 자연 연역에 의해서 타당성을 증명하는 거. 문장 논리에서도 우리가 그냥 연역법에 의해서 증명한다 이렇게 표현했었죠. 아, 똑같이 표현할게요. 자, 일단 기본 규칙은요. 이 술어 논리에서요. 앞에서 했던 문장 논리의 규칙들이 모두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우선. 근데 이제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들죠. 선생님, 술어 논리하고 문장 논리하고 좀 달라서 문장 논리로 증명 안 된다고 하지 않았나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 가만히 좀 그 융통성을 발휘해 보면, 그죠? 술어 논리를 문장 논리의 형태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그죠? 앞에 나와 있는 보편 양화사나 아니면 존재 양화사를 제거하는 방식을 통해서 우리가 문장 논리와 같은 형식으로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통해서 제거하거나 도입하고 나면 문장 논리의 규칙들을 적용할 수 있는 형태가 돼요. 다만 이제 기존 문장 논리의 기호에 그런 규칙에다가 보편 양화사, 보편 양화 기호, 그 다음에 존재 양화 기호 이게 첨가가 되고요. 그 다음에 딱 4개. 4개의 규칙이 추가가 되는 겁니다. 그죠? 앞에 거 문장 논리는 익숙해졌기 때문에 이 4개의 규칙 추가하는 거 어렵지 않을 거고요. 한번 가보죠. 자, 보세요. 이번에 4개의 추가 추론 규칙이라고 했을 때 첫 번째가 뭐예요? 보편 양화사를 제거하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그죠? 제거 이렇게 쓸 겁니다. 보편 제거 이렇게 얘기할게요. 그죠? 보편 양화사 이제 기니까 보편 제거 한번 보세요. 이를테면 모든 x에 대해서 ax가 전제로 주어지면 모든이니까 그 어떤 구체적인 사례도 뭐예요? 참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 모든 것에 대해서 성립하기 때문에 뭐예요? 구체적인 사례를 들면서 보편을 제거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한번 해보죠. 실제로 모든 사람들은 진리를 사랑한다. 기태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기태는 진리를 사랑한다. 그러면 일단 필요한 게 그죠? 뭡니까? X가 사람이다. 그 다음에 X가 뭘? 진리를 사랑한다. 그 다음에 뭡니까? 기태라는 구체적인 대상이 필요한 거죠. 요거 기호화 해보면 이런 거죠.
이어집니다. 첫 번째 전제는 뭐가 되는 거예요? 첫 번째 전제는 뭐가 되는 거죠? 예, 모든 사람은 뭡니까? 진리를 사랑한다 해가지고요. 모든이니까 어떻게 했어요? 조건문으로 나타내야 되죠. 그래서 모든 x에 대해서 px이면 lxt다. 진리를 사랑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전제인은 뭐예요? 그죠? 기태는 사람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기태는 사람이다. Px가 x는 사람이다니까 여기에 기태, K라는 구체적인 이름을 넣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따라서 뭐가 되는 겁니까? LKT, 그죠? 기태는 진리를 사랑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증명 한번 차분히 해볼게요. 첫 번째 전제 우리가 표시했어요. 차분히 해보죠. 좀 이쪽에다 쓸까요? 그죠? 넉넉하게 공간 활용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전제 뭐가 되는 겁니까? 모든 x에 대해서 px이면 LXT. 그죠? 그 다음에 2번 뭡니까? PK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결론은 뭐예요? LKT. 기호화했기 때문에 바로 갈게요. 그러면 해보죠. 우리 왜 여기서 지금 1번에서 모든이 붙었기 때문에 그러면 모든 사례들이 다 이걸 만족하는 거니까 당연히, 그죠? 모든에 포함되는 기태도 이것을 만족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1번에서요. 그죠? 1번에서 요 보편을 제거하게 되면 K를 넣으면서 보편을 제거하게 되면 X자리에 K 그대로 넣을 수 있죠. 어차피 기태도 X에 포함되기 때문에 모든이니까 당연히 포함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PK이면 뭡니까? LKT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자, 1번에서 보편을 제거하는 겁니다. 그 어떤 사례를 넣더라도 가능한 거죠. 그 다음에 보세요. 이렇게 하고 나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문장 논리의 규칙을 그대로 적용할 수 있게 되죠. 지금 어떻게 돼요? 2번 전제에서 뭐라고 나와 있어요? PK라고 나와 있으니까 2번에서 PK라고 나와 있으니까 3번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LKT를 끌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죠? PK면 LKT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2번과 3번에서 조건을 제거해가지고요. 우리가 이 결론을 끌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어때요? 막상 해보니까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죠. 자, 실제로 한번 해봅시다. 실제로 보세요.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풀어보시고 해제 들으시면 되는 거죠. 제가 좀 부끄럽지만 강의 도용의 우려 때문에 해설지는 카페에 공개 안 할 겁니다. 나중에 이제 정식으로 출간을 하게 되면 해설지를 따로 달아야겠지만 저기 좀 이해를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한번 가보죠. 일단 전제가 요거 1번이죠. 이렇게 주어져 있고 얘가 결론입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모든이 붙었기 때문에 결론에서 증명하고자 하는 것, 즉 A라는 구체적인 사례도 이걸 만족하고요. E라는 구체적인 사례도 모든이니까 이것을 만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해보죠. 갑니다.
2번 해가지고요. 그죠? 일단 1번에서 보편을 제거하면, 구체적인 사례를 넣으면서 보편을 제거하면 우리가 증명하고자 하는 게 지금 A가 있기 때문에 X자리에 A를 똑같이 넣을 수 있죠. 그래서 이것도 참일 수밖에 없어요. 왜? 모든 것이 그렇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1번에서 보편을 제거하고요. 그럼 일단 뭐가 증명이 되죠? 그러면 지금 연원이기 때문에 우리가 결론에서 증명하고자 하는 거 BA도 참이 되는 거죠. 당연히. 그죠? 이 연원이 참이라는 것은 BA, CA 각각이 참이라는 거니까. 그래서 2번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규칙이에요. 연원 제거해서 BA가 참이라는 거 끌어냈고요. 그 다음에 보세요. 우리 역시 이 X자리에 2를 넣어도 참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해보죠. 그죠? 예. BE and CE가 될 겁니다. 그죠? 역시 1번에서 2라는 구체적인 사례를 넣으면서 보편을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 각각이 참이기 때문에 뭐가 참이 되죠? CE가 참이 되는 거죠. 그죠? 4번에서 연원을 제거하고요. 물론 이제 2번하고 4번 먼저 한 다음에 3번, 5번 끌어내도 뭐 마찬가지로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지금 BA와 CE가 참이라는 걸 끌어냈기 때문에 각각이 참이니까 뭐예요? 그죠? BA and CE도 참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3번과 5번에서 연원을 도입해가지고요. 이 결론을 끌어낼 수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풀리는 거예요. 어때요? 앞에서 이제 문장 논리를 우리가 빡빡하게 훈련을 하고 나면 지금 이제 이러한 보편 제거 같은 규칙을 살짝 추가해가지고요. 우리가 앞에서 빡빡하게 연습했던 문장 논리의 규칙들로 증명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와, 되네요. 그죠? 예, 박수 치면서 들어주세요. 저에게 박수 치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박수 치시면서 들으시라는 겁니다. 자, 그다음에 한번 가보죠. 얘도 지금 다 보편 붙어 있고요. 그죠? 그다음에 우리가 증명하려고 하는 건 HA도 참이고 HE도 참이라는 거죠. 그럼 보세요. 우리 왜 지금 보편이 붙었기 때문에 이 X자리에 A를 넣은 것도 다 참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뭐예요? 그죠? E를 넣은 것도 다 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1번, 그다음에 2번, 3번 이렇게 해볼게요. 그럼 해볼게요. 자, 일단 네 번째 A를 넣어가지고요. 그죠? 보편을 제거할 수 있죠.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돼요? 첫 번째 1번에서 MA 또는 뭡니까? SA. 그죠? X를 대체하는 거니까 똑같이 넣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X를 똑같이 넣어야 되는 거고요. 자, 1번에서 보편을 제거했어요. 그 다음에 또 이 A를 2번 전제에 넣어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2번 전제에 넣으면서 보편을 제거하면 구체적인 사례니까 보편이 제거돼야 되죠. MA면 HA. 그죠? 2번에서 보편을 제거하는 거예요. 그죠? 모든 것이 이렇기 때문에 A라는 구체적인 사례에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죠? 구체적인 사례니까 모든을 넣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거 당연히. 그 다음에 6번 해가지고요. 자, 어떻게 됩니까? 3번에도 A를 넣어서 성립되는 거죠. A를 넣었을 때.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SA면 HA가 되는 겁니다. 괜찮죠? 3번에서 보편을 제거한 거예요. 그죠? 하나의 대체를 넣어가지고 그러면 우리가 4번, 5번, 6번 복잡하게 가지 않고요. 축약해서 가볼게요. 지금 이렇게 하고 나니까 선언이잖아요. 그러면 MA인 경우와 SA인 경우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가 각각 점검하면 되죠. 그러면 보세요. 4번에서 MA일 때, 그죠? 경우 첫 번째 경우를 가정했을 때 5번에 따라서 MA면 뭐가 되는 거예요? HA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 SA를 가정했을 때 6번에 의해서 SA면 HA가 되는 거니까 지금 4, 5, 6에서 경우에 의한 논증을 하게 되면 결론이 항상 뭐가 나와요? HA가 나오는 거죠. 그죠? 4번, 5번, 6번에서 MA일 때 그 다음에 SA일 때를 가정해가지고요. 우리가 결론을 내린 겁니다. 그러면 일단 HA가 나왔죠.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건 뭐예요? 이것이 E라는 구체적인 이름에 대해서도 적용이 된다는 거니까 똑같은 거예요. 그죠? 해볼게요. 역시 E를 넣어가지고요. 어떻게 1번 전제에 E를 넣으면 ME 또는 뭡니까? SE 이렇게 되는 거죠. 1번에서 보편을 제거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겁니까? 똑같이 해보죠. 자, 2번에 넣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ME이면 HE. 그죠? 역시 2번에서 보편을 제거한 거예요. 그 다음에 3번에서도 보편을 제거하면 뭡니까? E 넣어서 SE면 HE 해가지고요. 3번에서 보편을 제거한 겁니다. 이렇게 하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역시 경우의 수로 점검할 수 있죠. 어떻게 해요? 그죠? 지금 요거 보면 8, 9, 10번 보면 ME이거나 SE이거나 그러면 ME일 때는 H이고 SE일 때는 뭡니까? HE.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따라서 뭡니까? HE도 참으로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8, 9, 10번에서 ME일 경우를 가정했을 때 그 다음에 SE일 경우를 가정했을 때 어쨌든 H가 나와요. 그러면 우리가 끝내 증명하고자 하는 건 이 부분이잖아요. 마지막 12번이죠. 그죠? HA 그 다음에 HE가 각각 참이기 때문에 연원을 도입해가지고요. HA and HE도 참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7번과 11번에서 연원을 도입한 겁니다. 이제 우리가 수로 논리까지 되네요. 그죠? 자, 연습 문제 2번 했고요. 그 다음에 3번까지 마저 가볼게요. 3번까지. 자, 우리가 정언 3단 논법에서 맨날 배웠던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은 죽는다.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일단은요.
범주가 사람이다. 그 다음에 죽는다. 그리고 뭡니까? 구체적인 소크라테스 이렇게 필요하니까 기호화를 해보면, 제가 이 부분은 기호화를 잡아드리는 게 우리가 마지막에 이제 미리 좀 말씀드리면 마지막에 활용할 술어 논리의 어떤 방법들은요, 3단 논법에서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서 굳이 우리가 사지선다형의 구급 문제를 풀 때 이런 식의 엄밀한 기호화라는 걸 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좀 편하게 하시라고 잡아드리는 겁니다. 대신에 이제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은 강의 끝까지 들으셔야 되고요. 그렇다고 마지막 강의만 들어서 해결이 되지는 않습니다. 아, 좀 못됐네요. 죄송합니다. 아, 이게 <laughs> 제가 여러분들을 골탕 먹이려고 그런 게 아니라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기초 기본 개념에 대한 이해가 탄탄해야 어떤 그 빠른 방법들을 쓸 수가 있다니까요. 우리 공부해 보셨으니까 아시잖아요. 그죠? 한번 볼게요. 그러면 증명할 때요. 해보죠. 일단 전제 1번, 2번 결론이니까, 그죠? 먼저 증명할 때 어떻게 해요? 기호화 먼저 해봐야 되죠. 전제 1번은 어떻게 기호할 수 있어요? 그죠? 자, 모든 사람은 죽는다니까 보편, 그죠? 모든 x에 대해서 뭡니까? Px이면 뭐예요? MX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다음에 두 번째 전제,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니까 PX의 여기 X자리에 S를 넣으면 되죠. 그 다음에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그러면 MS, 그죠? MX 자리에 여기 S를 넣으면 되는 거죠. 자, 해볼게요. 그러면 보세요. 지금 이게 보편이 붙었기 때문에, 그죠? S라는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서도 성립하는 거예요. 그래서 PS이면 MS이다라고요. 1번에서 보편을 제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2번 전제에 뭐가 있어요? 그죠? 3번의 정건인 PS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당연히 PS이면 뭐예요? MS를 끌어낼 수 있죠. 뭐 한 겁니까? 2번과 3번에서 조건을 제거한 겁니다. 아, 이제 되기 시작하네요. 그래서 문장 논리의 규칙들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또 말씀드리는 거지만 우리가 정말 앞에서 연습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 4개의 추가 추론 규칙만 익숙해지시면 정말 편하게 이것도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 차분히 복습해 주시고요. 아, 뒤쪽에 이제 뭐 보편 양화사 도입 등등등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요거는 22강에서, 아, 21강이죠. 21강에서 계속 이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